오늘도 역시나 쿠폰 나갈 예정이고요. 금일 경기 같은 경우는 십사 시부터 한 십칠 시, 십칠 시 반 이 정도의 세 경기의 매치업이 있습니다. 또한 경기 결과 예측, 어, 승부 예측이 새로 나왔기 때문에 안 하신 분들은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내가 어느 팀 이길지 뭐 잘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퍼센트 정배대로 저처럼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승부 예측을 하면 이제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도 육십 포인트가 있죠. 이거를 포인트 교환소에서 이런 식으로 다양한 재화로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백이십 포인트에는 수수료 사십 퍼센트 할인 쿠폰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해주시고, 또 쿠폰 누적 사용 보상 요것도 벌써 이제 스물두 개, 스무 개가 넘었고요. 이건 어제 쿠폰 영상인데 이제 쿠폰 나오면 이런 식으로 제가 유효기간이랑 같이 어, 정리를 해드리니까 요것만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원래는 쿠폰이 딱 요까지 다섯 개만 나오는데 요즘 K리그 쿠폰이랑 같이 해서 하루 일곱 개 정도 나오거든요. 이런 찬스가 별로 없어서 아직 쿠폰 안 받으시는 분들은 꼭 어, 구독, 알림 설정 누르셔서 누구보다 빠르게 쿠폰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쿠폰 관련 이제 등록 방법이라든지 많이 받았던 질문을 바탕으로 제가 쿠폰 오 분짜리 올려놓은 영상이 있습니다. 여기에 이제 많은 질문에 관련된 답변이 있고 모르시는 것 있으시면 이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요. 이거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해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이따 고정 댓글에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